Rising up to the sky. I own the night.
이제 여러분들 2015년 5분 남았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5분 남았거든요. 모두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아직이야. 기다려. 아직이야, 아직이야, 아직이야. 아, 날씨가 근데 너무 밝다. 날씨가 너무 밝아. <laughs> 날씨가 너무 밝다, 근데. 아, 너무 아쉽다. 좀 밝지만 않았어도 딱 좋았을 텐데. <laughs> 야, 폭죽 준비됐니, 얘들아? 자, 여러분들 4분 남았습니다. 아, 시간 바꿀 수 있다. 야, 밤으로 바꿔봐, 밤으로. 밤으로 바꿔봐. 밤으로 바꿔봐. 온라인 시간은 못 바꾼다는데? 해봐, 해봐. 아, 다른 플레이어는 안 돼? 아, 그래? 걔만 밤인가 보다. 야, 전체 다 죽으면 이거 시간 금방 가지 않냐? 전체 한번 빡 터지면? 아니, 아, 뭐야. 아, 저 새끼 뭐야, 저거. 야, 저 새끼 진짜 조금 더 블랙이야. 응. 아직이야, 아직이야. 아직이야, 얘들아, 아직이요. 나나나나나. 야, 3분이면 뭐, 아직 뭐 놀아도 돼. 3분이면. 응. <laughs> 3분이면 뭐, 괜찮아, 얘들아. 응. 뚜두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아, 밤이 됐으면 진짜 이뻤을 텐데. 밤이 진짜 아쉽다. 여러분들 핵 쓰지 마세요, 여러분들. 핵 좀 쓰지 마세요. 아니, 어디 어두워질 수 없나? 야, 다 모여봐. 야, 다 모여봐. 일단 다 모여봐. 다 모여봐. 기다려봐.
이거를 내가, 야, 뭐야, 이거 불! 아, 뭐야! 아! 불 뭐야, 이씨. 자, 여러분들 2분 남았습니다. 2분! 자, 2분 남았어요, 여러분들. 자, 여러분들 2분 남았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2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자, 2분 뒤에 한 살을 더 먹겠죠, 여러분들? 아, 펭귄님 하나 팬클럽 가입 감사하고요. 정연발님 하나 감사합니다. 그래도, 야, 좀 어두워졌다. 조금 어두워졌다. 조금 어두워졌다, 조금. 아, 제발. 조금만 더 어두워져라. 야, 이제 아직 5시야. 야, 1분 남았어, 이제. 야, 모두 꺼내들어, 이제. 이거. 야, 붙어있지 마, 붙어있지 마. 붙어있지 마, 붙어있지 마. 아, 잘 안 보이는데. 자, 여러분들. 자, 20초 남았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, 2015년 거의 다 끝났고요. 2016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발사! 잘 보이냐? 아, 2016년이 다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야! 아, 너무 야, 잘 안 보인다, 근데. 아, 여러분들. <laughs> 2016년입니다. 야! 아, 파니 100개 감사합니다. 아이고, 100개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 제이파님. 정말 고마워요. 다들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들. 2016년에는 정말 원하는 그런 목표 다 이루셨으면 좋겠네요.
2016년에도 장파의 GTA는 계속됩니다, 여러분들. 네. 북악을 울려라! 북악을 울려! 야, 얘들아! 번지점프 가자! 야, 나 뛰어내려! 뛰어내려, 뛰어내려! 가자! 하! 어! 나 가만히 없어! <laughs> 아, 50개 감사합니다. 아, 50개 고마워요. 2016년 여러분들, 2016년 병신년. 아, 탈걸, 이거. 난 이거 타고 세상을 다니겠어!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<laughs> 야후! 야! 어? 아이고.